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낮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전에 정치권에서 두 명의 사퇴 선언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고 또 한 사람은 민주당 대표 이재명입니다. 서로 결은 다릅니다. 어, 다른 이유로 사퇴를 발표를 했는데 이재명은 당대표 연임을 하기 위해서 당헌 당규 규정에 따라서 일단 사퇴를 해야 돼서 사퇴를 한 것이고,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어, 본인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이, 지금 국회 상황이 이렇게 됐다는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의원총회가 있었죠. 그래서 야당이 여당 몫으로 남겨둔 국회 상임위원장 일곱 자리 열여덟 개 중에서 민주당이 알짜배기, 법사위, 운영위, 과방위 다 포함해서 열한 개를 가져가고 나머지 일곱 개를 가지든지 말든지 하라 이렇게 모욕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정청래가 어, 일곱 개를 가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라 이렇게 했는데 집권 여당으로서 어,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뿌리치지 못하고 그 갑론을박 끝에 일곱 개를 받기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십이 대 국회가 출범한 지 이십오 일 만에 예, 전반기 국회 원구성이 마무리될 수가 있게 됐는데, 어, 저 이게 마무리, 그 원구성이 안 되니까 법사위, 어, 금요일 날 법사위에서 입법 청문회 형식으로 이렇게 변칙적으로 국회 상임위를 운영을 했죠. 그래서 거기서 제복 입은 군인에게 정청래가 퇴장을 명령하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만행도 벌어졌는데 이제 그런 것은 없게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입법 청문회라는 이 변칙은 없, 없게 된 거죠. 추경호, 어, 원내대표 비공개 의원총회에서 상임위원장 일곱 자리 수용 이것을 안건으로 붙여서 국회의원들의 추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당, 목, 외교통일, 국방, 기획재정, 정무, 여성가족, 산업통상, 자원, 중소벤처기업, 정보위 이렇게 상임위원회 일곱 개의 위원장 선출이 이러면 내일 본회의에서 이루어질 걸로 보이는데, 예, 추경호 원내대표는 뭐 입장문도 발표했습니다. 어, 민주당이 애초부터 여야 간 대화, 협치, 국회 정상화에 관심도 없었다. 협상하는 척 쇼만 반복해왔다. 그런데, 어, 어쨌든 여당 입장에서 모든 걸 팽개칠 수는 없기 때문에 일곱 개를 받는다고 하고, 어, 원내대표직에서 사의를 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의원총회에서 다시 이제 반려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추경호 원내대표가 더 이상 맡지 못하겠다고 하면은 새로운 원내대표를 선출하는 이 절차도 남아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당대표 경선 레이스에 돌입을 했죠. 그래서 만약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끝까지 사의를 고집을 하면은 투톱이 거의 동시에 선출이 되는 자, 그런 상황도 어, 맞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오늘 그 한다 안 한다 말이 많았는데 이 대표직을 일단 사퇴를 했습니다. 이게 연임을 하기 위한, 음, 그런 절차에 따른 것이죠. 자, 그런데 대표직을 사퇴를 하면은 일단 공백이 생기죠. 한 두 달 가까운 기간 그 이재명의 방탄복 중에서 하나가 벗겨집니다. 하나는 국회의원이라는 이 방, 방탄복을 입고 있으니까는, 음, 불체포 특권을 누리고 있죠. 또 하나는 당대표직, 이것을 가지고, 어, 검찰의 수사 그리고 법원의 그 재판도 당대표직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주저주저하는 감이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두 달 가까운 기간 동안 그것이 없어졌으므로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에 좀 공백이 생겼다. 그러니까 방탄, 방탄 공백이 생겼다. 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 이전에 그 유창훈 영장판사가 영장의 이재명에 대한 영장을 기각하면서, 어, 공당의 대표로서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공당의 대표라는 점이 영장 기각의 한 사유가 됐다고 유창훈이 직접 이야기를 하, 했습니다. 그 기각 결정문에서. 그래서 어쨌든 그것도 하나의 이 방탄복이었는데 당대표직이 일단 한 두 달 가까이 벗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법원과 검찰에서는, 어, 신속하게 재판을 하고, 어, 수사를 하는데 하나의 걸림돌이 제거된 셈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두 달 가까이 되는 기간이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극에 달해 있죠. 재판도 신속히 진행이 되는 추세고, 어, 수사도 아주 이 날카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상황을 이재명도 알지만 특히 최근에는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어, 이화영에게 중형을 내린 신진우 부장판사가 재판을 맡게 돼서 본인이 사법 리스크가 최고조에 이런 걸 알지만 당대표를 또 한번 해야지 이 그 방탄이 확실하게 되니까 또 지방선거 공천권도 행사를 할 수 있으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일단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를 해야지 또 도전을 할 수 있는 당헌 당규 때문에 그렇죠. 물론 이것도 고치면 되겠지만은 거기까지 못하고 일단 사퇴를 했습니다. 이 당 대표직을 사임을 했는데 민주당은 그러면 팔월 십팔일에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그 전당대회까지 박찬대 원내대표 직무대행체제. 자, 이렇게 보니까 박찬대 본인의 이 코털도 만져주던 그 박찬대를 왜 원내대표에 앉혔느냐. 사실상 다른 후보들 교통정리하고 이 원내 총무격으로 이렇게 앉혔느냐. 다 이것도 다 이재명에게는 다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당 대표 권한 대행을 본인의 신복을 앉혀놔야지 이 자기가 그 뒤에서 마음대로 하는 거죠. 뭐 당 대표직은 일단 내려놨지만은 그 뒤에서 이 수름첨정 한 두 달이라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신복을 직무대행을 맡는 원내대표에 앉혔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오늘 최고회의, 최고위원회의 민주당에 있었는데 이재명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조금 전 최고위원회의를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직을 사임하게 됐다. 음, 길지 않게 고민해서 저의 거취를 결정하겠다는 말씀을 드린다. 뭘 다 결정해놓고는 뭘 고민을 또 하는, 하는 척. 이 민주당 당헌 당규에 따르면 당대표, 최고위원, 전국위원장, 시도위원장 후보자는 후보자 등록 전까지 지역위원장을 제외한 모든 당직을 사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사퇴를 한 건데, 음, 당직 사퇴하고 또, 하, 또 해먹으려고 사퇴를 한 건데, 짐짓 거기서는 그 기자들의 앞에서는 길지 않게 고민해서 거취를 결정하겠다. 그러면서도 쏙 마음을 터, 어, 노출을 했습니다. 연임 여부를 물으니까 당대표직 연임할 거를 연임할 거냐 이렇게 기자가 물으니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자기 당대표 선거에 출마를 하지 않을 것으로 확정했다면 사퇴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 연임한다는 이야기죠. 연임하려고 사퇴한다는 이야기를 이렇게 또 돌아, 돌려서 합니다. 어, 이재명이 연임을 하게 되면 이천 년 출범한 새천년 민주당 이후 민주당계 정당에서는 처음으로 어, 당 대표가 연임을 하는 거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새정치국민회의 새천년 민주당 총재를 지냈는데, 그런데 당시는 대통령이 정당 대표를 겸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 연임을 했었죠. 어, 이제 마치 김대중급으로 본인이 자리매김 스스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되면은 팔월 십팔일까지 이제 두 달 가까이, 오늘이 유월 이십사일이니까는 거의 한 오십 일 정도 이재명의 방탄조끼 중에서 한 겹이 벗겨졌습니다. 자, 그러면 수사의 속도를 낼 수가 있고, 수사, 그러니까 지금, 어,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들도 많죠. 재판에 넘기지 않고 아직 수사 중인, 진행 중인 건, 지금 강백신 그 성남지청 차장검사가 주력하고 있는 정자동 힐튼 호텔 그 건축하는 과정에서 특혜 의혹, 이것을 어, 지금 파헤치고 있습니다. 검찰이. 그리고 또 김성태의 쌍방울이 후원금 쪼개기 준 거, 그리고 또 법인카드, 이, 이런 것들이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이 기간에 당대표도 아니고 뭐 국회의원이긴 하지만은 훨씬 더 소환, 이재명을 소환을 해서 조사하는, 어, 그 공백이 이제 방탄 중에서 공백이 생겼다. 아, 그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간에 무슨 뭐 구속영장을 어, 청구하기는 좀 빠듯하겠지만, 아, 수사의 속도를 내면은 법인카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음, 오랫동안 수사를 해왔는데, 뭐 의지만 있으면은, 검찰의 의지만 있으면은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때까지 딱 임기네요. 구월, 구월까지 임기니까는 이원석 지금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맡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이 이원석 총장이 또 그때까지는 임기입니다. 팔월 십팔일에 이재명이 복귀하기 전까지는.
자, 그래서 이 구속영장 청구는 뭐 수사 속도도 그렇고 빠듯하겠지만 어쨌든 이 소환 조사는 이재명 소환은 가능한 것이고, 이 다음 수순은 영장을 칠지 그 부분은 이제 뭐 수사가 어느 정도 진척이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재판도 이제 속도를 낼 수가 있죠. 어, 당대표직에서 공백이 생겼으니까 지금 네 개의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어제 정가뒷담화에서 전해드린 대로 선거법 위반 사건 재판. 자, 이 재판이 이 신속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법정 그, 그 여름 휴정 기간이 있죠. 법원에. 어, 법, 그러니까 법정이 신원, 이 휴정 기간이 있는데 그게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구일 사이입니다. 그때는 법원이 문을 닫죠. 신속한, 신속하게 필요한 재판 빼고는. 그러면은 칠월 이십육일에 구형이 나올 수 있다. 지금 그 정가뒷담화에서 스케줄을 말씀을 드렸죠. 칠월 이십육일, 그러니까는 그 법원이 휴정 기간에 들어가기 전에 구형을 때릴 수가 있다. 그리고 구형 후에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팔월 이십삼일, 그때도 이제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그 격주 금요일 날 합니다. 그게 돼 있기 때문에 팔월 이십삼일에 일 심을 그 선고를 하, 할 가능성이 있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딱 팔월 십팔일이면은 칠월 이십육일 구형, 팔월 이십삼일 일 심 그 사이입니다. 그 사이에 이재명이 다시 이 대표로 다시 선출되는데, 자, 구형량에 따라서 큰 뭐 영향은 받지 않겠지만은 뭐 워낙 이거 뭐 정치보복이다 이재명 또 주장을 할 테니까는 그래도 어쨌든 이 팔월 이십삼일 일심 선고를 놔두고 어 팔월 십팔일에 당 대표로 다시 취임을 할 추대, 추대를 받으려는 그 이 로드맵을 지금 시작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당 대표가 되고 나서 불과 한 며칠 있다가 어 일 심에서 징역, 어, 벌금 백만 원 이상만 나와도 이재명은 모든 것이 날아가고 민주당이 국고 보조를 받은 사백삼십사억 원을 토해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팔월에 이재명이 이 당대표로 다시 등극을 하더라도 그 직후에 완전히 당대표직이 흔들릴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음, 그 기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보내드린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